까지 갔다 왔어?
화장을 좀 많이 했어.
데킬라? 가져왔다고? 근데 이거 빈속에 이거 마시면 너네 나 책임 못 져.
어제 화장 박제를 해야 되나?
아니 왜냐면 효리가 또 독주를 좋아해.
어, 술은 빈속에 마시는 거야.
아니. 한 번 메시지도 안 와.
아니, 아니 화사는 명품 가방 메고 다니고.
땀나요, 땀나.
됐다.
겨드랑이.
그래서 독주를 마시는 거야.
어, 땀이
왜냐면 짧게 마시고 짧게
어, 왜 밥을 안 먹지? 그러면서 되게 마음이 이렇게 뭔가 옆에 가서 같이 앉아. 그때는 이제 막 쇼하기 전이니까 안 먹었겠지. 그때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났어야 해.
우와. 손잡고 같이 올 수 있는 거지.
너무 좋아요. 너무 좋을 것 같아. 근데
할머니까지 가진 않겠지?
요렇게 찍어 빨리.
네, 마늘 먹어도 됩니다.
튀김 좀 더.
마주할 예정입니다. 이천일 년 유월 팔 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 일본 오사카의 한 주차장을 걸어가던 시민 앞으로 빠르게 지나갑니다. 자칫하면 사고가 날 뻔한 상황이어서 시민이 화들짝 놀랐죠. 일본에서는 보행자를 매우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런 위협적인 주행은 자주 있는 일이 아닙니다. 운전자가 내리더니 가게에 들어가 거침없는 꽤나 긴 칼이었어요. 이후 그는 즉각 어딘가로 향하기 시작했죠. 그의 목적지는 오사카 교육대학의 부속학교인 이케다 초등학교. 여긴 지역에서도 알아주는 명문학교였습니다. 그는 건물 동문 쪽에 차를 세운 후 시절부터 동경하면서도 한편으론 시기했던 엘리트잖아요. 라고 말합니다. 그런데 체포가 된 직후의 그의 행동은 이런 주장과는 앞뒤가 맞지 않았습니다. 자신이 더 씁쓸했던 사건으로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. 토요미스테리. 성인이 돼서 다시 집에 돌아왔지만 가족들은 그녀가 성매매 일을 한
두 사람이야? 계속 그만큼 가지고 간다.
감사합니다.
응? 이건 감자나무, 이건 소나무, 송화가루. 노란.
아, 사람은 알지. 응, 응. 호빵을 왜 안 그래,
너무 큰 거 좀 못 가. 뭐가 열어서 놀았다.
이거?
저거 우리 앞에 저 꼭대기. 나무 좋겠다. 응, 그치.
뭔데?
민박도 아니.
이건 예술 창판떼기. 이거 창파트 민, 창파트 민박이네.
아직 안 열렸나?
어. 사진 찍으면 됐다.
이게 묵밥이지?
편집.
묵밥 먹어봐.
응.
네.
우와.
차가운 묵밥이 아니라 뜨거운 묵밥이야, 엄마 이건. 응? 왜 근데
음.
쓰지?